안녕하세요. SK 주식회사 C&C Cloud Z CARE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협업 서비스인 Slack에 대한 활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애플리케이션 담당자와 DT 플랫폼 서비스 운영 담당자는 장애 발생 시 Slack 메시지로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장애가 발생하면 Slack 채널에 메시지가 전송되어 채널에 참여하고 있는 유관 담당자들이 빠르게 장애 상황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장애 상황을 인지한 유관 담당자들은 해당 채널에서 장애 조치에 대한 협업과 조치 현황 등을 공유할 수 있어 장애 상황 관리에 용이합니다. Slack은 공식적인 업무 메일을 사용하여 링크에서 직접 가입하거나 Slack 운영자에게 초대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먼저 모바일 Slack 앱을 설치하신 뒤 다음 절차를 진행해주세요. 직접 가입 신청을 하거나 Slack 운영자가 초대를 하면 Slack에서 인증 메일을 발송합니다. 수신한 인증 메일 본문의 링크를 통해 가입을 완료할 수 있으며 사내망 사용 시 두 가지 방법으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모바일 그룹웨어 사용자는 초대 메일 본문의 링크를 클릭하여 모바일 Slack 앱으로 가입을 완료합니다. 두 번째, VDI 사용자는 초대 메일 본문의 링크를 복사하여 네이트온 비즈의 SMS 보내기를 이용해 자신의 핸드폰으로 전송합니다. 핸드폰에서 수신한 SMS의 링크를 클릭하여 모바일 Slack 앱으로 가입을 완료합니다. 가입 완료 후 Full name에는 한글 이름과 영문 이름을 성, 이름 순으로 입력하고 Display name에는 한글 이름, 슬래시, 조직명을 입력합니다. Slack은 데스크탑 앱과 모바일 앱이 있으며 둘 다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데스크탑 앱에서 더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며 세부 설정이 가능합니다. Slack을 사용하면 다수의 채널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중 자신이 담당하고 있는 시스템이나 서비스용 채널 또는 중요한 메시지를 선별하여 알림을 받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PC와 모바일에서 받는 알림을 다르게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업무 시간에는 데스크탑 앱에서 모든 메시지에 대한 알림을 받고 업무 시간 외에는 모바일 앱으로 중요한 메시지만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좌측 상단 Workspace 이름, Preferences, Notifications를 클릭합니다. Use Different Settings for My Mobile Device를 체크하고 모바일에서는 어떤 메시지에 대한 알림을 받을지 선택합니다.
두 번째, 채널별로 알림을 다르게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자신이 담당하고 있는 시스템이나 서비스용 채널은 모든 메시지에 대한 알림을 받고 관련 사항만 인지하면 되는 채널은 자신이 mention되는 메시지만 알림을 받는 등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각 채널 또는 DM 상단의 Conversation Settings, Notification Preferences를 클릭합니다. 알림 받을 메시지를 선택하거나 PC와 모바일의 알림을 다르게 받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알림을 끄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해 금지 모드 설정입니다. 업무 외 시간이나 수면 시간 중에 알림을 완전히 받지 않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방해 금지 모드를 설정해 놓은 시간 동안은 mention과 DM을 포함한 모든 메시지에 대한 알림을 받지 않게 됩니다. 좌측 상단 Workspace 이름, Preferences, Notifications를 클릭합니다. Do Not Disturb 메뉴에 Automatically Disable Notifications From을 체크하고 알림을 받지 않을 시간을 설정합니다. 두 번째, 채널별 mute 설정입니다. 자신이 담당하고 있는 시스템이나 서비스의 채널이 아닌 경우 해당 채널만 mute하여 알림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각 채널 또는 DM 상단의 Conversation Settings를 클릭한 후 Mute를 클릭합니다. 다수의 채널에 참여하고 있는 사용자는 중요한 채널을 채널 리스트 상단에 고정하여 우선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채널 클릭 시 Slack창 상단의 채널명 아래에 있는 Start This Channel을 클릭하여 활성화하면 Slack창 좌측 채널 리스트에서 상단에 고정됩니다. Cloud Z CARE에서 운영 중인 Slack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Support Portal을 방문해주세요.